20절 말씀에 보면 노아가 120년 동안 방주를 지었고 홍수 후에 농사를 시작했는데, 여러 농사를 짓는 중에 특별히 하나님은 포도나무를 심은 것을 강조하시는 겁니다. 먼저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정리하고자 합니다. 1절에 보면 우리 하나님은 복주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리고 그 복의 내용은 세 가지입니다. 그들에게 이르시되 생육하고 번성하여 땅에 충만하라. 생육은 뭐냐? 열매가 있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의 수고가 절대 헛된 수고가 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번성은 뭐예요? 그 열매가 많아지게 되는 겁니다. 그리고 충만은 뭐예요? 그 열매가 가득 차게 하시는 하나님. 자, 이제 왜 노아가 포도나무를 심게 되었는지 살펴보죠. 신명기를 보면은 좀 특이한 것이 있습니다. 포도주는 광야에서 금지되었는데 가나안에서는 허락된 음료입니다. 이것이 무엇을 말합니까? 하나님의 약속이 성취된 후에 마시는 것이 무엇이다? 포도주다. 그래서 두 가지입니다. 포도즙은 하나님의 언약이 성취되었을 때 마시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의 성취는 뭐야? 안식이거든요. 영원한 안식이 주어졌을 때 마시는 거죠. 그래서 포도주는 종말론적인 음료이기도 합니다. 결국 하나님은 우리의 안식을 반드시 성취하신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필요한 게 뭡니까? 견디는 겁니다. 왜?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자신이 약속한 것을, 자신이 복주기로 작정한 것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보면 노아가 안식을 주신 음료로서 즐기는 정도를 지나 술에 취해버렸죠. 이미 음료가 주는 쾌락, 음료가 주는 기쁨, 거기에 취해서 자식들 앞에서 추태를 보이는 실수를 하게 된 것이죠. 하나님이 주시는 복에 마음 뺏기지 마세요.
하나님에게 마음을 두세요. 포도주를 마실 때 즐거움, 쾌락이 아닌 하나님과 함께할 때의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 여러분이 견디고 나가시면 여러분에게 복 주시는 하나님, 또 여러분에게 약속하신 것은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을 여러분은 만나게 될 줄 믿습니다.